나는 지금 건강합니다. 필사 삼십팔 장입니다. 잘 씹지 않는 음식은 위장에서 더 많은 소화액이 필요하므로 소화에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. 빨리빨리 음식은 씹지 않으므로 위에 들어가 오랜 시간 머물면서 부패한다. 이 부패한 숙변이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독소 때문이다. 이렇게 처리하지 못한 음식에서 나오는 대표적인 독소 이름을 의학계에서는 활성산소, 산소 쓰레기라고 부른다. 이 활성산소를 어쩔 수 없이 몸에선 나옵니다. 그리고 이게 쓰임새도 있지만 배출을 하면 이상이 없는데 이 배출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쓰이는 역할이 산화질소라는 거예요. 근데 이 산화질소는 어디에서 나오느냐? 채소 과일을 먹을 때 혈관에서 나옵니다. 그러니까 우리 몸은 가장 최적화된 시스템을 이미 갖고 있다. 그런데 우리 인간이 너무 많은 육식과 너무 많은 동물성 식품 그리고 가공식품, 죽은 정제탄수화물들을 먹고 채소 과일은 안 먹으면서 이 활성산소가 문제가 되는 거다. 그렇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로는 일단 소식해라. 가공식품부터 줄여라. 영양제, 건강기능식품부터 끊어봐라. 그 다음 채소 과일로 해독, 독소 배출을 하면 완전 배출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나는 지금 건강합니다.